교수진들이 어떻게 적용하고자 하는지, 교수들은 도대체
그 학생들이 파견을 갈 예정인
이러한 기술들을
어떤 생각을 가지고
대학에서 또 포스텍으로
활용하여 학생들에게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에
유학을 온 교환 학생들과 교류할 수 있는
2023 대학혁신지원사업 공동성과포럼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환영하고 또 감사드립니다.
세 학교가 모여서 곱하기 3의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니고 30배의 효과가 있는 그런 성과 공유 포럼이 돼서
몰입형 학습은 보시는 것 같이 가상현실, 증강현실, 그리고 혼합현실, 그리고 시뮬레이션과 같은 이러한 기술들을 활용하여
국제화 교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런 인재상이 이 프로그램 내에 밑바탕으로 다 아우러져서 형성되어 있고,
이 교육 패러다임의 변화와 학생 중심의 학습 실현이 어떻게 AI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지, 어떤 방식으로 교수 학습 혁신을 하려고 교수들이 노력하고 있는지,
왜 명상치유 그리고 인성교육이 중요한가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자면요. 대학생 정신건강 실태조사 결과를 보면은요.
학생들이 모두 핵심 역량 진단이라는 걸 실시하게 됩니다. 저희 진로개발 시스템이라는 사이트 내에서 핵심 역량을 진단하고,
이 이벤트는 포스텍에서 해외 단기 유학을 갈 예정인 포스텍 학생들에게 유학을 온 교환 학생들과 교류할 수 있는
동기 유발해서부터 뭐 평생학습, 그리고 비판 성찰, 창의 융합, 공동체까지 이렇게 저희 약간 영역을 나눠서 이제 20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는 고용노동부 사업입니다. 목적이 이제 학교 내에 분절되어 있는 진로와 취업 관련된 그런 기능이나 서비스들을.
이제 한동대학교는 저희가 3대 목표, 9대 실천 전략을 이제 사업을 통해서 교육을 통해서 뿌리를 내리고 뭐 창업이라든지 기술 사업화라든지 이런 것 줄기를 만들고.
뭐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 통해 가지고 이제 창업팀들이 이제 pivoting을 하게 되고요. 이제 그걸 통해 가지고 작년에 조금 이제 저희 나름대로는 크게 흥이 났었어요. 저희 아이코 사업 통해서 발굴된 팀 중에 이제 에코텍트란 팀이 이제 저희가 이제 창업 사업이 사실은 과기정통부뿐만 아니라 국방부, 중기부 이제 거의 11개 부처가 창업 프로그램 운영하는데요.
내년에도 올해처럼 이렇게 좋은 성과를 많이 내시기를 기대하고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2023 대학혁신지원사업 공동성과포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